수도권은 어제부터 전면 등교 수업이 시작됐고 경북에서는 이미 올해 일 학기부터 등교 수업을 하고 있었는데 이 최근 상황이 심상치 않습니다. 학생들은 무증상이 많고 예방접종률도 낮아서 학교마다 방역에 비상이 걸렸습니다. 권윤수 기자입니다.
대구의 한 고등학교. 수능을 일주일 앞두고 원격 수업에 들어갔었습니다. 수능이 끝나고는 다시 정상 등교하고 있습니다. 학교에 오지 않는 동안 가족과 친구 등 외부인과 접촉이 늘었을 수 있습니다. 이 때문에 혹시 모를 감염에 대비해 손 씻기와 손소독 등 방역에 열심입니다. 어제부터 전면 등교가 이뤄진 서울 경기도와는 달리 대구 경북에서는 올해 삼월부터 모든 유치원과 초중 고등학교에서 등교를 하고 있습니다. 위드 코로나와 더불어 학생 감염 위험도는 더 높아졌습니다. 가족들 가운데 접종의 예방 효과가 떨어진 사람이 많아진 데다 초중학생들은 예방접종도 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.
부스터 접종이 필요한 고연령대의 그 확진이 나오다 보니 어, 예방접종을 하지 않은 초등학생 또는 중학생들의 그 확진이 좀 나타나고 있거든요.
경북에서는 최근 학생 확진자가 급증했습니다. 영주의 한 미술학원에서 십일월 십육일 원장과 교사가 확진된 데 이어 지금까지 열한 명의 학생이 감염됐습니다. 경산에서도 이달 들어 십여 군데 학원에서 열두 명의 학생이 코로나십구에 걸렸습니다.
학원생하고 관련되는 사람들 파악을 하고요. 또 다른 학원에도 이제 그 방역에 철저히 해달라고 안내를 하고.
경상북도에 따르면 지난 일주일 동안 확진자 이백삼십구 명 가운데 육십사 명, 이십육 점 팔 퍼센트가 학생입니다. 학생들은 무증상 확진자가 많아서 조기 차단에 어려움이 많습니다. 교육당국은 발열과 기침, 인후통 증상이 있는 학생은 학교와 학원에 가지 말고 즉시 피씨알 검사를 받아달라고 권고했습니다. MBC NEWS 권윤수입니다.